주하 주쌤입니다. 어, 최근에 주쌤이 자동차주 관련해서 기업 분석 영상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예, 그만큼 자동차주가 올해 주도 섹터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 아시죠? 주쌤 채널에 올라오는 영상 스타일만 보시더라도 주쌤이 어떤 섹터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지 한눈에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셨다면요. 지금이라도 꾹 눌러주시고요. 주쌤의 기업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제인 기아 주가 동향부터 살펴볼까요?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 팔만 원대에서 쌍봉을 찍었던 기아의 주가. 이 팔만 원대가 마의 구간이었을까요? 이 삼, 사 년간 줄곧 달리던 주가는 마의 구간을 돌파해주지 못하고 팔 년 가까이 기나긴 조정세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골이 깊을수록 주가는 크게 오르는 법. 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 기아는 저점 대비 삼백칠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올랐는데요. 기아는 과거부터 현대차와 주가가 동행하는 움직임을 보이곤 했었는데 이 때문이었을까요? 현대차가 애플의 자율주행 전기차인 애플카 협력을 위해 생산 담당으로 기아차를 지정했다는 소식으로 대량 거래량이 크게 들어와주면서 주가는 결국 팔만 원대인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십만 원대를 찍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일장춘몽으로 끝나버린 애플카 협력설. 애플카 이슈가 들어온 지 약 한 달쯤 지나자 애플이 전기차 개발을 위한 현대차 기아와의 논의를 중단했다고 보도한 데 이어 현대차와 기아, 현대모비스가 애플과 자율주행 차량 개발에 대한 협의를 진행하고 있지 않다고 공시를 하면서 이후 주가는 일 년 가까이 추가 조정세가 나왔습니다. 결국 기아는 올해 삼월 현대차와 나란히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하게 되는데요. 지난해 기준 러시아의 판매 비중이 약 팔 퍼센트 수준이었던 두 회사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지정학적 갈등이 커지게 되면서 낙폭을 키우게 됐습니다. 당시 증권가에서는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강화되면 기아, 현대차와 비롯한 관련 기업들이 단기적으로 실적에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분석치를 내놓기도 했었죠. 하지만 이런 악재 속에서도 기아는 일 분기 깜짝 호실적을 달성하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외국인 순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팔만 원대까지 V자 반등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지속적인 외국인 순매수에 힘을 싣고 있는 기아, 이제는 십만 원대에 다시 재도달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 기아의 기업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지난 이십이일 현대차 정의선 회장은 미 바이든 대통령과 면담하면서 현재 약 육조 원을 추가 투자하겠다고 깜짝 발표했는데요. 전날 확정한 조지아 전기자동차 공장 투자액을 합치면 약 십이조 원이 넘는 초대형 투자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올라가는 모멘텀 중 하나로 이러한 투자 이슈는 꼭 체크를 하셔야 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과거 상승세가 강하게 나왔었던 종목들을 살펴보면 정부 정책 또는 대규모 투자 이슈로 삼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일례로 수소차 관련주의 경우 이천십구 년도 초 현대차의 수소 대규모 투자 소식과 정부의 수소 정책 이슈로 높은 주가 상승률을 보이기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러한 투자 소식은 주목하셔야 하는 이슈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현대차는 칠조 원을 들여 조지아주 서베너 인근에 연산 삼십만 대 규모의 전기차 공장과 배터리셀 생산기지를 짓는 방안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이 새 공장이 가동되면 현대차는 미국 현지 생산을 처음 시작한 앨라배마 공장 이후 이십 년 만에 내연기관차가 아닌 전기차만을 생산하는 완성차 공장을 갖추게 됩니다. 이번 공사는 내년부터 시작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본격 가동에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차종을 생산할지는 밝혀지진 않았지만요. 업계에서는 현대차와 기아, 제네시스 브랜드 전기차가 동시에 투입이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아 역시도 이러한 현대차의 대미 투자 소식에 낙수 효과를 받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러한 대미 투자 소식뿐만 아니라 국내 투자 소식도 있었죠. 기아 현대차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전기차 분야에 총 이십일조 원을 투자한다고 하는데요. 투자금의 규모가 큰 만큼 올해 삼십오만 대로 예상되는 국내 전기차 연간 생산량 또한 이천삼십 년 백사십사만 대까지 대폭 확대할 것이라고 하고요. 전부 국내에서 만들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 오늘의 주인공 기아는요. 전기차 국내 생산 확대 일환으로 오토랜드 화성에 수천억 원을 투자해 연간 최대 십오만 대 생산 능력을 갖춘 목적 기반 차량인 피비브이 전기차 전용 공장을 신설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착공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생산이 목표입니다. 기아의 피비브이 전기차 전용 공장은 미래 혁신 제조 기술을 대거 적용하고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친환경 공장으로 구축될 예정인데요. 이러한 전기차 기반의 피비브이는 다양한 형태와 기능, 서비스를 제공하는 친환경 다목적 모빌리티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자율주행 기술과 결합하면 피비브이는 로보택시, 무인화물 운송, 움직이는 비즈니스 공간 등 인류의 삶을 한 차원 더 풍요롭게 만드는 미래 이동수단으로 각광받을 수 있는 분야라고 할 수가 있죠.
오는 이천이십오 년 첫 선을 보일 피비브이의 경우는 중형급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성인 키에 이르는 넓은 실내와 적재성을 갖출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아는 중형 피비브이 이후에는 음식, 생활용품 배송 등에 최적화된 무인 자율주행 소형 피비브이와 일반 물류, 다인승 셔틀 등으로 활용 가능한 대형 피비브이를 내놓을 계획인데요. 최근 친환경 도심 배송 시스템 구축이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면서 이 기아가 친환경 피비브이 사업을 미래 전략 사업으로 집중 강화해 나가는 만큼 관련 피비브이 이슈도 계속해서 눈여겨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대규모 투자 소식에 피비브이 시장을 공략해 나가고 있는 기아. 이번 일 분기 호실적에 이어 이천이십이 년 연간 영업이익은 육조 원대 역대 최대치 실적이 예상이 되는데요. 니로 신차 출시에 글로벌 전기차 판매 호조를 힘입어서인지 이 외국인 순매수가 최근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관측이 되고 있고요. 또 국내 기관 역시도 기아의 목표 주가를 십만 원대 이상으로 보는 곳들도 속속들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주쌤의 견해는 어떨까요? 기아차 월봉 차트를 함께 보도록 할까요? 이 최근 주가를 보시면 이십월선을 기점으로 망치형 캔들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음봉으로 빠졌지만 결국 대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망치형 캔들로 마감이 된 형태이기 때문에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이어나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글로벌 전기차 판매 호조세와 함께 대미 투자, 대규모 국내 투자 이슈까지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유월달 본격적인 반등장이 나온다면 십만 원대 구간 재도달 가능성 높다고 보고 있고요. 만약 십만 원대 돌파하게 된다면 주쌤이 다시 다음 목표가 관련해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술적 분석은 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최근 외인기관 사이에서 핫한 기업인 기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주쌤이 계속해서 주도업종 강조드리는 만큼 관련 흐름들 유심히 지켜보시고 좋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주쌤이 매주 월화수 저녁 여덟 시 무료 방송 통해서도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참여하셔서 시장에 대한 전망과 함께 단기 관심 종목들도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소중한 댓글 기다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가주아!